자, 지난달 방한 외국인 관광객이 156만 명이라고 합니다. 코로나19 전으로 회복됐다라고 하네요. 한번 볼게요.
중국인 관광객 50만 명 넘어 최다, 해외로 나간 국민 236만 명. 차민지 기자. 한국관광공사는 지난달 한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이 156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43.5% 늘었다고 28일 밝혔다. 이는 코로나19 전인 2019년 같은 달의 99% 수준을 회복한 것이다. 지난달 한국을 가장 많이 찾은 국가는 50만 6천 명이 방한한 중국이었다. 이어 일본, 대만, 미국 순으로 관광객이 많았다. 대만과 미국은 2019년 같은 달보다 각각 36.1%, 17.9% 더 많이 한국을 찾았다. 일본은 2019년 같은 달에 98%를, 중국은 2019년 같은 달에 87%를 각각 회복했다. 올해 1에서 8월 누적 방한객은 1,067만 명으로 작년 동기 대비 62.9% 늘었고 2019년 같은 기간에 93%를 기록했다. 이 기간 방한 관광객을 국가별로 보면 중국, 일본, 대만, 미국 등의 순이다. 지난달 해외로 나간 우리 국민은 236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12.7% 증가했다. 이는 2019년 같은 달의 97% 수준에 이른다. 올해 1에서 8월 해외로 나간 누적 인원은 1,888만 명으로 2019년 같은 기간의 94% 수준이다.
외국 방한 외국인들이 코로나19 전으로 회복됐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될까요? 뭘 봐야 될까요? 뭘 봐야 될까요? 화장품. 화장품 맞고요. 항공 좋죠. 또 생각해보세요. 카지노 좋죠. 또. 자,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면 여기 안 가세요? 여기 해외여행 가면 우리 공항에 가서 여기 가잖아요. 안 가는 사람도 있나? 면세점 맞습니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주식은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기준에서는 카지노 봐야 되겠죠. 참고로 저는 카지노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예전에 결혼하고 와이프랑 해외여행을 갔습니다. 저는 저희 아버지가 도박으로 인해서 저희 집이 엄청나게 고생을 했기 때문에 도박을 엄청나게 싫어합니다. 근데 카지노에 처음 가봤으니까 와이프랑 동전 넣고 띠디디딕 하는 게 있길래, 아, 와이프가 아니구나. 해외여행 갔을 때 회사에서 해외여행을 갔습니다. 저 아무것도 할 줄 모르니까 돈을 넣었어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조차 몰라서 옆에 있는 형한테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해달라고 했더니 그 형이 버튼을 딱 누르는데 돈이 미친 듯이 쏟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와! 소리를 질렀어요. 근데 주위 사람들이 와서 보고는 반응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되게 이상한 표정으로 우리를 보는 겁니다. 뭐지? 뭐지? 하고 옆에 있던 거기서 일하는 분한테 이거 어떤 상황이냐 설명 좀 해달라 그랬더니 제가 지폐를 놓고 그 형이 반환 버튼을 눌러서 동전이 나온 거였습니다. 지폐를 놓고 하늘로 동전이 나온 건데 우리는 그게 당첨이라고 해야 되나요? 당첨돼가지고 돈이 흘러나오는 줄 알고 미친 듯이 소리 지르니까 사람들이 보고 바보들하고 웃은 거였어요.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 자, 카지노 <laughs> 셀프 디스 같네요. 자, 파라다이스 카지노 관련주죠. 주가를 한번 볼까요? 자, 최저를 찍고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또 카지노 관련돼서 다른 업체들을 가르쳐 알려드린다면 GKL 있고요. 이 주식 역시도 최저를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죠. 다음은 롯데관광개발 역시 마찬가지죠. 최저를 찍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강원랜드 역시 최저를 찍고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카지노 관련주를 봤고요. 그 다음 아까 말씀하신 항공사 관련주도 보면 좋겠죠. 티웨이 항공 역시 최저를 찍고 상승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관광객 수 회복에 카지노, 항공, 면세점 이 종목들의 흐름들이 유사하게 나온다는 것들을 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 외 항공사들을 봐야 될 것이고, 그 다음 여행, 레저 관련해서도 살펴봐야 됩니다. 하나투어도 최저를 찍고 우상향 중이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앞마당을 넓혀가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들이 제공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면세점 살펴봐야 되겠죠. 오늘 JTC 최저를 찍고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알만한 대로 말씀드리면 현대백화점 최저를 찍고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다음 신세계 최저를 찍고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여행객이래. 여행객 수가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했다. 뭐 어쩌라고가 아니라 <laughs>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러면 카지노 관련주를 봐야 되겠네. 항공사 관련주를 봐야 되겠네. 여행, 레저 관련주를 봐야 되겠네. 면세점을 봐야 되겠네. 이게 공식처럼 떠오르면 되겠죠. 그래서 관광객 수 감소를 한다. 뭐 나랑 상관없어 가 아니라 <laughs> 관광객 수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면세점, 항공사, 여행, 레저, 면세점 관련주들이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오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